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전에서 예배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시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참 잘 오셨습니다. 인사하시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인사하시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또 인사하시겠습니다. 모든 것이 넘칠 줄 믿습니다. 인사하시겠습니다. 모든 것이 넘칠 줄 믿습니다. 아멘. 모든 것이 넘치는 그런 4월 한 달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요즘 사순절을 지나는 동안에요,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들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잘 아시는 예수님의 말씀의 비유 중에서 새 포도주와 새 부대의 비유의 말씀을 가지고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올해요, 결혼하신 지 햇수로 몇 년이 되셨습니까? 너무 오래되셔서 <laughs> 생각이 안 나십니까? 저는요, 2003년 2월 22일 날 결혼을 해서 올해로 8년째 되었습니다. 옛날에도 결혼하기 전에 배가 많이 나왔었지만 지금은 더 배가 많이 나와갖고요. 총각이 이제 아저씨가 됐고요. 저희 아내는 또 이제 지하철을 타면은 그 자리를 마다하지 않고 빨리 뛰어가서 앉는 그런 아줌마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그런데요, 우리 교회에 이렇게 보니까요, 새 신랑, 새 신부들도 계십니다. 저만 이렇게 8년만 된 것이 아니라 저보다 연수가 아직도 낮으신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우선 첫째로 우리 2010년 3월 며칠이지요? 18일 날 우리 전명옥 권사님 생신날, 그날 결혼하신 우리 김명인 집사님과 전명옥 권사님이 계십니다. 1년 지나셨는데요. 아직도 신혼이십니까? 아멘. 대답이 없으십니다. <laughs> 자, 그리고요, 또 파릇파릇한 우리 젊은 부부들, 또 젊은 한 쌍이 있습니다. 지난번에 2011년 2월 19일 날 결혼하신 우리 윤현영 형제 그리고 김두래 자매 있습니다. 아유, 아름답습니다. 지난주에 또 지지난주에 우리 그 새로운 그 신혼집에 저희가 청년부 속회로 갔었는데요. 너무 깨끗하고 또 너무 예쁘게 해놓고 살더라고요. 너무 보기가 좋았습니다. 자, 그런데 한 달도 안 되신 분들이 계십니다. <laughs> 2011년 3월 13일 날 결혼하신 우리 오루디아 권사님과 김기준 집사님 계십니다. 너무나도 깨가 쏟아지는, 아직도 한 달도 되지 않으신, 결혼 증서에 아직 잉크가 지워지지 않은 그런 아주 그런 파릇파릇하신 우리 신혼부부들이 계신데요. 요즘 어떻게 지내시는지요?
좋으십니까? 우리 김기준 집사님 어떠세요?
깨가 좀 나왔습니다.
네, 너무 좋으십니다. 이렇게 우리 결혼하는 교회가 됐습니다. 2010년도부터 2011년도에 이어서 계속 결혼하는데 올해도 결혼하는 쌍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신선하게 계속 이어지는 이 결혼의 행진곡. 그런데 여러분, 이 신혼의 이 풋풋한 감정을 그냥 지나가서는 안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은요, 이분들을 빼놓고 지나가면 여러분들이 이분들을 생각하실 때 또 그분들께서, 당사자들께서 너무나도 섭섭해 하실 것 같습니다. 누구시냐면 우리의 임두화 장로님과 우리 장희자 권사님이십니다. 늘 푸른 초원으로 그리고 늘 푸른 그런 신혼의 감격을 누리시면서 사시는 우리 임두화 장로님, 장희자 권사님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전설에 의하면 아직도 우리 임두화 장로님께서 우리 장희자 권사님을 아침에 깨우실 때 침실에 가셔서 귓속말로 허니 일어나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깨우신다라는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여러분, 장로님 맞습니까? 권사님 맞으십니까? <laughs> 자, 오늘 왜 이런 말씀을 드렸냐면요, 아직도 이렇게 풋풋하게 신혼의 감정을 누리시면서 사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결혼생활 한 20년쯤 하시면 이제는 고목나무가 되어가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찌 고목나무가 되어서 어떻게 사는지 제가 한번 이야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혼 생활을 하신 지 20년 되는 그런 부부가 있었습니다. 자, 근데 오래간만에 결혼기념일을 맞이하면서 이제 그래도 좀 한번 외식을 해보시겠다고 나가셨습니다. 좀 어색하지만 두 부부가 외식을 하러 나갔습니다. 경양식집에 갔습니다. 그래서 왼쪽에는 포크를 들고 오른쪽에는 나이프를 들고 우아하게 이제 고기를 썰기 시작을 했습니다. 고기를 써는데요. 그런데 멋진 음악이 나왔습니다. 엘가의 그 사랑의 인사 같은 그런 곡 있지 않습니까? 딴, 딴, 따다라라라라, 딴, 딴. 이런 곡이 나왔는데요. 우리 아내 되시는 분이 너무나도 그 무드에 젖어서 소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이렇게 옷처럼 무드에 젖은 소녀의 모습으로, 소녀의 목소리로 이렇게 묻습니다. 여보, 이 고기가 무엇이요? 이 고기 무엇이요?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남편이 눈을 동그랗게 뜨고 하는 얘기가, 뭐긴 뭐야? 스테이크지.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20년이 지나고 그 신혼의 그런 모습에서 이제는 고목나무와 같이 여인과 그 아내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사는지 주파수도 안 맞을 정도로 그렇게 변해버린 그런 생활의 이야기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길게 말씀을 드렸냐면요, 오늘 본문의 그 이야기가 바로 이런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다시 그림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 쓰게 되리라. 여러분 잘 알듯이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입니다. 옛날에 중동의 그 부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한번 보여주시죠. 옛날 중동 지방에는요, 여러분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양이나 염소를 잡아서 그래서 부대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은요, 여기가 다리입니다. 보이십니까? 저 위에도 다리예요. 그리고 그 양 껍질을 벗겨갖고 그대로 통째로 부대를 사용해서 저기에다가 술을 집어넣기를 하거나 아니면 포도주를 집어넣거나 물을 집어넣고 그렇게 다녔습니다. 자, 저걸 가지고서 어떻게 다녔냐면은요, 다음 그림 보여주시죠. 이렇게 둘러매고 다녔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부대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런 조그만 부대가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짊어지고 다녔던 이런 큰 부대, 이런 부대들이 있었습니다. 자, 아까 양가죽으로 만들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양가죽으로 만들었으니까 얼마나 얇고 부들부들하고 그리고 얼마나 이렇게 보드랍겠습니까? 부드럽습니다. 거기에 우리 새로운 포도주를 담으면 발효가 돼서 그것이 그 안에서 숙성이 되기도 합니다. 거품이 부글부글 일기도 하고요. 그래서 부피가 팽창하여서 아까 부드러운 그 양가죽이 이렇게 늘어나는 겁니다. 늘어나기도 합니다. 새 양가죽에 담은 그 부대의 포도주가요, 그 양가죽에 넣고서요, 그래서 발효가 돼서 더 맛있는 그런 포도주가 되기도 하는 것이었었습니다. 그런데요, 반대로 헌 가죽 부대에 넣게 되면은 그 이전에 그 포도주를 넣었었던 그런 당분이 그 안에, 그 가죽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굳어져서 그 양가죽이 더 이상 이렇게 신축성이 없고 팽창하지를 못하고요, 딱딱해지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포도주를 집어넣으니까 아까 발효가 되는 것처럼 부글부글 끓으면서 그것이 팽창을 해야 되는데, 헌 가죽은, 그 가죽 부대는 팽창을 하지 못하니까 어떻게 해요? 터지게 되는 겁니다. 갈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거기에다가 포도주를 부으면 어떻게 해요? 줄줄 새게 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것처럼요, 가죽이 낡아서 부들부들해져서 헤어져서 그래서 포도주가 새는 것이 아니고요, 반대로 가죽이 너무 딱딱해져서 아까 그 고목나무처럼 딱딱해져서 새 포도주가 들어오니까 팽창해야 되는데 팽창을 하지 못하고 그냥 굳어져서 갈라져서 그 포도주와 그 부대가 모두 망가진다라는 이야기가 바로 이 이야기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그 당시에 이 새 부대와 새 포도주의 비유로 그 당시에 생명력도 없고요, 힘도 없고 능력도 없었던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소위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사람들, 바리새인들을 대해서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능력의 예수님이 오셨지만, 능력의 예수님이 그 앞에서 계시지만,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도 있지만 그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나도 경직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헌 부대와 같은 그런 모습들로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을 감당하지 못했던 낡은 부대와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미리 예비하고 계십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앞에 하늘의 복을 정말 너무나도 수없는 하늘의 복을 예비하고 준비해 놓고 계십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더 큰 하늘의 축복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준비해 놓고 계십니다. 우리 교회도요, 출석인원 100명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에 그것 이상으로 정말 출석 가정 100명 될 줄 아는 그러한 하나님의 복이 예비된 줄 우리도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그러한 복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아멘.
그런데요, 그렇게 새 포도주가 이미, 새 하늘의 축복이 이미 준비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요, 문제는 지금의 부대에 새 포도주를 담을 것인가, 아니면 내가 따로 새 부대를 준비하여서 그 새 부대에 내가 그 새 하늘의 축복을 담을 것이냐에 대한 거기가 문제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새 부대는 준비하지 않고요, 늘 언제나 있었던 것 그대로. 그래서 우리가 헌 부대에다가 새 가족을 맞이하고요, 헌 부대에다가 내가 그냥 있은 그것을 가지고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고 하니까요, 거기에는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여기도 새고요. 그러다가 저기도 새고요. 그렇게 이 상황 저 상황에 대처하다가 그러다가 여기도 저기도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그래서 주저앉고 마는 경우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맨날 상황 분석만 하다가요. 그러다가 끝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충동적으로 세상에, 충동적으로 사람들에게 반응합니다. 이거는 이렇고 저거는 저렇고 그래서 이거는 이래서 나는 이럴 수밖에 없어 라고, 그리고 자가당착에 빠져서 스스로를 결론 짓습니다. 나는 원래 이래. 여러분, 우리가 오늘 사순절을 지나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으라는 그 말씀, 너무나도 당연한 말씀이지만 우리가 어떤 새 부대를 준비해야 하는지, 정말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지 이 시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준비해야 할 그 능력의 새 부대는 어떤 모습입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양가죽이라고 했습니다. 새 부대의 그 양가죽은 유들유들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부드러운 것입니다. 우리에게 부드러운 그러한 온유한 마음이 있어야겠습니다. 무엇이든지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 무엇이든지 내가 억셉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야겠습니다. 여러분, 까칠한 거 말고요, 부드러운 것을 여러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결혼생활 20년으로요 고목나무가 됐습니다. 우리 주위에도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내가 신앙생활 오래 했고요. 그리고 내가 교회에 다닌 지 오래되었다고 자꾸 내 자신의 신앙으로 다른 고집스러운 이야기, 율법적인 고집, 전통, 그리고 자신의 성격, 기질을 가지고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기 시작을 합니다. 마치 헌 부대가 딱딱한 것처럼 고목나무처럼 굳어져서 더 이상 다른 것들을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모습으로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상담의 가장 기본적인 기본 정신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뭔지 아십니까? Everyone is different. 모든 사람은 다르답니다. 모든 사람이 똑같을 수 없습니다. 나와 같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그런 모습이 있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왜 저래? 이 사람은 왜 이래? 자꾸 이래저래를 따져보자면 그러다가 새가족도 정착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고목나무의 모습, 굳어진 헌부대의 모습 모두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하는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늘 언제나 구태의연한 그러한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냥 옛날에 해왔던 것이니까, 그러니까 구습이었으니까 이것을 따라야 해, 이것이 좋은 일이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다가 결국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에베소서 4장 22절에서 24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프랑스 남서부의 피레네 산맥에 자리 잡은 조그만 마을이 하나 있습니다. 그 루르드라는 그런 마을이 있습니다. 그 루르드의 그 마을에 여러분, 기적의 샘물이 솟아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 기적의 샘물을 가져다가 먹기만 하면은요, 만병통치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다 낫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요, 그 피레네 산맥의 그 루르드의 마을에 가서 그 만병통치약이 되는 그 샘물을 얻으려고 가져온답니다. 가져오려면 뭐가 있어야 됩니까? 여러분, 무언가 운반해야 될 그 기구가 있어야 될 것이 아닙니까? 그 물을 담아야 될 용기가 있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사람들이 만병통치약이라니까 어떻게 합니까? 자기네들이 가장 귀한 그릇에, 가장 깨끗한 그릇에 그것을 조심스럽게 담아서 그것을 가져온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하나님의 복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이미 우리 앞에 복을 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여러분, 신명기 30장 19절에 분명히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록하고 계십니다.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이제 네가 결정해라, 네가 담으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생명을 담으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복을 담으시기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어디다 담습니까? 담을 뭐가 있어야지요. 그래야 담을 수 있을 것 아닙니까? 그러면 담을 무슨 용기, 그릇을 준비하셨습니까?
요한계시록 5장 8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다. 여러분, 기도의 부대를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까 그 온순한 마음에 유순한 마음에 유들유들한 부대를 준비하셨거든 이제는 기도의 부대를 준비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놓으신 그 복을 그냥 그 안에 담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도의 새 부대가 없으니까, 옛날에 그 헌 부대를 가지고 있으니까요, 아무것도 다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변하는 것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우리 인생 가운데서 여러분 지금까지 한번 생활해 오신 것 중에서 한번 여러분 결정을 내리실 때요, 결정 내린 것을 지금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결정들이 있으셨을 겁니다. 그 결정들을 내리실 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생각해 보셨습니까? 거기에요, 그 결정을 내리는 그 시점에서 여러분 혹시 앞뒤에 기도를 하셨습니까? 만약 그 결정을 내렸는데 그 결정이 실패했다고 하면 10중 8구는 그 앞뒤에 기도가 없었을 것입니다. 세상이 인정하는 실력도 있었고요. 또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서 여러 가지 정보도 수집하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도 듣고요. 그리고 회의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가장 좋다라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해서 그래서 내가 그것을 결정하고 테이크하고 그래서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결국에 보니까 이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거기에 기도가 부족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여러 가지를 다 했지만 정말 하나님 앞에 엎드렸어요. 내가 정말 신실하고 심각하게 기도했던 그 짬이 있었냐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우리 앞에 생명을 놓아주셨고요. 우리 앞에 다른 사람들이 가질 수 없는 그런 큰 축복을 놓아주셨는데 담을 그릇, 기도의 그 부대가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늦지 않았습니다. 내 부대가 지금 새는 것 같은 것을 아셨다면, 새고 있음을 여러분 발견하셨다면, 그러면 여러분 이제 더 이상 고민할 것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헌부대요? 그거 수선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헌부대 쓰레기통에 그냥 버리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이제는 새 부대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멘.
내 인생의 새 부대, 하늘의 복을 담아 나를 그런 기도의 부대를 여러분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새벽에 달려 나오십시오. 365일 새벽 기도가 있는 곳은 뉴욕 화광교회밖에 없습니다. 그 자리에 달려 나오셔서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나오셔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인생이 달라짐을 여러분 고백하시게 되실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새 양가죽처럼 부들부들한 그 온유한 마음, 그래서 새 양가죽처럼 새 부대를 얻으셨습니다. 이제 기도의 부대를 준비하셔서 하늘의 복을 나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기도의 부대를 짊어졌습니다. 그림 한번 보여주십시오. 다시 보여주십시오. 기도의 부대를 짊어지셨습니다. 이제 나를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러면 이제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이 부대를 꼭 붙잡고 팽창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믿음을 부풀려서 그 믿음이 하늘에까지 닿을 수 있도록 여러분 그렇게 믿음을 꼭 붙잡는 믿음의 부대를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시는 그 분량만큼 부풀려 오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것이 성도의 믿음의 분량이며 그 축복의 믿음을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많은 복을 받을 수 있는지를 여러분 시험해 보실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 믿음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병자들을 살리실 때 다른 얘기 안 하셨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한국에 가시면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우리 여기 미국에는 잘 그런 게 없는데 자동문 있죠, 자동문. 한국, 미국에도 자동문이 좀 있습니까? 이 자동문이 계속 열리는 그 자동문이 있습니까? 어디에 있습니까? 저도 기억이 안 나는데 어디에 있습니까?
병원.
아, 그래서 있습니까? 네. 그러면 여러분 보십시오. 여러분 그 자동문 들어가실 때 어떻게 들어가십니까? 그 자동문이 내가 갈 때 열린다는 믿음으로 그냥 들어가시는 겁니다. 그러면 들어가면 그 문이 자동으로 열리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할 때 여러분 그런 믿음도 없습니까? 여러분 내 앞에 하나님께서 열린 문을 두셨으니 그 문 내가 그냥 밀고 들어가면 그 문 열린다라는 그 믿음에 그 기도 없습니까? 그 믿음 가지고서 기도하시는 겁니다.
아멘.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 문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그렇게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 의심이 많습니다.
여러분, 사람도요, 자기를 믿어주는 사람에게 더욱더 잘해주고 싶습니다. 정말 고맙잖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에게 최선을 다해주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이 기대하는 것만큼의 이상으로 부응해주기 위해서 더 노력하지 않습니까? 하물며 하나님께서는요, 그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기도하는데 그 사람에게 얼만큼 더 큰 축복을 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의 믿음대로 응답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도 100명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자동문입니다. 그거가 열릴까? 그거가 안 열리면 어떡하지? 내가 들어가다 다치. 그렇게 생각하고 들어가시는 분들 계십니까? 그냥 들어가십니다. 열립니다. 여러분, 오늘 암송하셨던 것처럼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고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요, 거기에 말씀하실 때 즉각 응답하겠고라는 그런 말씀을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믿는 자의 기도는 한 톨도 그냥 버려지는 일이 없다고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까지도 다 들으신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만 우리와 다른 방법으로, 우리와 다른 차원으로 가장 최고의 시간에 가장 좋은 것을 주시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잖아요. 귀한 것일수록 더 오래 시간이 걸리고요. 기다림이 필요한 건 여러분 아시잖아요. 귀한 것일수록 그래서 그것을 받았을 때 더 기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너무 조급합니다. 기도하다 말고요, 금방 일어나서 나갑니다. 기도하다 말고 아예 응답 아닌 것 같다 그러고 그만둡니다. 여러분, 이런 비유를 드릴까요? 너무나 조급한 거. 우리 맥도날드에 가서 음식 시키면은요, 햄버거 시키면 3분 이내에 나옵니다. 3분 이내에 안 나오면 막 난리 납니다. 그렇죠? 그러나 여러분, 최고급 레스토랑에 가보십시오. 그 음식은 열심히 정성스럽게 준비가 되어서 서브하는 사람이 있어서 정중하게 그 음식을 갖다 드립니다. 시간이 걸리는 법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도에 응답이 없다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않는다고 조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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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급해만 합니다. 여러분, 여리고 성도 7바퀴를 다 돌아서야 무너졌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쉽게 덥석덥석 그렇게 우리가 받을 수 있도록 주시지 않는 때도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기 원하는 것이 있다면은요, 훨씬 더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기도 응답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이미 받은 것이 있고 이미 준비된 것이 있는데 우리가 갈증을 느끼는 것은, 그것은요, 우리가 물을 아직 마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갈등을 느끼는 것은요, 그것은 헌 부대를 가지고서 줄줄 새는 부대를 가지고서 아직도 내가 이것을 가지고서 무엇을 해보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달라지십시오.
아멘.
여러분 변화하십시오. 이제는 헌 부대가 아니라 새 부대를 짊어지고서 이제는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앞에 열린 문을 두셨습니다. 여러분 봄이 왔습니다. 정말 봄이 왔습니다. 벚꽃이 피기 시작했고요. 개나리가 노랗게 피는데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이 봄바람이 불면은요, 이 땅의 모든 생명체들이 움솟습니다. 싫든 좋든 겨울옷을 벗어버리고요. 그리고 변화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계절이 바뀌면 우리가 옷을 바꿔 입듯이, 애벌레가 자라면서 허물을 벗어서 나비가 되듯이요, 병아리가 부화하려면 그 알을 깨고 나오듯이 우리가 좀 무언가 이제는 벗어야겠습니다. 새 부대를 준비해야겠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깨어나야겠습니다.
아멘.
옛것을 버리고 새 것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음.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무한한 하늘의 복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 복을 담을 그 부대가 준비가 되셨습니까? 여러분 준비가 되셨다면 어떤 부대, 어떤 새 부대를 준비하셨습니까? 유들유들한 마음의 온유한 부대를 준비하셨습니까? 아니면 매일 새벽마다 달려나와서 복을 담는 그 기도의 새 부대를 준비를 하셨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말씀하시면 언제까지나 하늘 끝까지 확장돼서 팽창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여러분 새 부대를 준비를 하셨습니까? 이 능력의 새 부대를 준비하셨다면 여러분 세상에 나가셔서 승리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준비한 그 새 부대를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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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복음으로 세상에 나가서 증거하시고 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